안녕하세요. 라벨 간단하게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신라면 툼바 제품인데요. 보시게 되면 이 라면 같은 경우가 이 라벨 사항이 제일 복잡한 것들 중에 또 한 종류입니다. 이 엄청 많죠. 내용 많은데 이 중에 이렇게 나오면 제일 먼저 우리 영어 공부할 때 했던 것처럼 문장의 구조를 파악해야 됩니다. 우선 라벨 사항의 제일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많이 쓰는 거에서 적게 쓰는 순서로 일반적으로 적게 되어 있고요. 트릭을 쓴다던가 특별한 목적이 아닌 이상은 여기에서 순서가 바뀌거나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그 성분명만 보도록 하고요. 다른 것들은 이제 좀 복잡하니까 내용이 많아서 구분을 해드리면 우선 면에 해당하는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스프류에 해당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는 구역이 달라요. 그러니까 면에 사용된 원료들 그리고 스프류에 사용된 원료들입니다. 그리고 큰 몸체를 구성하는 면, 감자 전분 이 두 개는 좀 아시겠죠? 이 두 개를 합친 다음에 팜유에 튀겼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면에도 이제 팜유가 같이 들어가기도 하는데 면의 그 찰기를 유지한다던가 또는 습을, 그러니까 습도를 조금 더 유지를 하고 싶다던가 또 산성이나 알칼리성을 산도를 조절해서 면의 찰기나 이런 것들을 같이 영향받게, 왜냐하면 산도가 높아지거나 하면 찰기가 없어지는 경우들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변성전분 같은 경우에는 끓이거나 냉장을 하거나 말리거나 했을 때 성질이 조금 덜 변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런 변성 전분들은 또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목적에 맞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테스트를 꼭 하셔야 되고요. 난각칼슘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난각은 이제 계란의 껍질에 있는 칼슘, 이 칼슘 소재가 이제 계란 껍질에서 나오기도 하고 또 조개 껍질에서 나오면 패각칼슘이라고 하고요. 또 굴 껍질에서 나오면 모려 분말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굴 껍질 분말이라고도 하고요. 그런데 이 난각이 아무래도 수량이나 또 구하기도 쉽고 그러다 보니까 비교적 저렴한 편이고 또 그냥 껍질을 갈아가지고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이걸 갖다가 이제 소성이라고 하죠. 한번 태운다던가 아니면 위생 처리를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넣어서 면류에 찰기를 더하거나 면류가 이제 단단하게 이렇게 굳어 있는 거 보면 우리가 시멘트에 그 석회 부어가지고 이렇게 단단하게 만드는 것처럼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알칼리, 그러니까 산도 조절을 하고 혼합제제를 넣어서 메타인산염, 인산염 종류들을 넣어서 이제 습을 조절하고 면류를 개량한 다음에 알긴산 프로필렌 글리콜도 마찬가지로 면류를 개량하는 소재입니다. 그리고 올리고 녹차 풍미액과 비타민 B2를 넣어서 기름에서 나올 수 있는 어떤 쩐내 이런 것들을 항산화 시켜서 기름 성분들의 쩐내를 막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면을 구성하고요. 이 다음에 이제 스프류로 넘어가는데 우리 라면 스프들 보면 막 그 다 분말들이고 섞여 있잖아요. 그러면 분말들 중에 이제 덱스트린이 가장 베이스예요. 이게 이제 물에서 그러니까 액상에서는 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덱스트린이나 포도당이 우선 베이스에 깔리는 게 일반적이고, 거기에 다른 원료들을 이제 막 그 코팅을 입혀요. 코팅을 입히거나 같이 혼합을 하거나 하는데, 이게 지금 괄호가 쳐져 있거나 안 쳐져 있거나에 따라서 이제 그 중간 원료냐 아니냐를 알 수가 있는데, 이건 덱스트린에 그 넣기 위해서 다른 원료들을 한 번에 혼합을 한 다음에 스프레이를 뿌렸을 수도 있고요. 이 개별 원료들이 지금 다 그 개별로 노는 걸 보면 개별 원료들을 하나하나 그 덱스트린에 쏴서 그걸 혼합해서 스프를 구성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중에 뭐 좀 특이할 만한 거는 이런 것들은 다 개별 원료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맛을 부여하기 위해서 위에서부터 이제 많이 들어간 거죠. 그러니까 툼바 같은 경우에는 생크림 분말이나 설탕, 비크림 요 정도가 가장 메인 원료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묵직한 그 어떤 유지의 느낌 이런 것들이 여기서 다 느껴지고, 팜유 조미 분말이나 조미간장, 여기서는 이제 그 어떤 조미의 맛을 부여해서 제품이 가지는 어떤 시즈닝적인 그런 맛이 어느 정도 올라왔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부터는 이제 리보뉴클레오티드이나트륨이나 이런 것들은 감칠맛, MSG나 이런 류의 어떤 감칠맛을 잡아준 다음에 양파나 마늘 이런 천연 원료들로 이걸 좀 보강해줬다. 아무래도 이 순서대로만 보면 함량은 천연 원료들이 좀 적게 들어간 편이죠, 상대적으로. 그리고 구아검이나 이런 것들은 들어가서 국물에 어느 정도 그 점도를, 증점을 시킬 수가 있는 건데, 이게 보통 끓여 먹잖아요. 끓여 먹게 되면 이게 구아검이 작용할 수 있는 그 정도는 그렇게 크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소스화 시켜서 식는 중에는 이게 어느 정도 꾸덕꾸덕한 느낌을 좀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매운 양념 분말, 이쪽 뒤쪽으로 갈수록 색이나 향 또는 적게 작용하면서 제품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입니다. 이게 라면 스프 중에는 그래도 좀 복잡한 편이고요. 이렇게 나눠서 보셔야 된다. 그리고 라벨 상황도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걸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라면 툼바면 라벨 사항을 한번 같이 봤습니다. 고맙습니다.